오늘은 가게 쉬는 날이고 집에서 있자니 답답하고 그래서 지금 드라이브 가는 중이에 Look, With so many f u n n y 아돈 날리는 줄 알았네. Mm. Just flying money. 있어? No, they... no fake, fake p a <laughs> 아 누가 광고 전단지인데 이만한 큰 종이에 그 저기 만 원짜리인가 오만 원짜리인가 프린트돼 갖고 광고 전단지가 날라다니더라고 <laughs> 리가저 돈인 줄 알았다 이만 광고지야. 떡순. <목소리> 아좋다 풍광이야 이 동네는 풍광하나는 끝내주네. 아 북한산을 딱 내려다 보는. 저 북한산 저 밑에 있는 계곡을 가려고 랬는데저저산 음. 밑에 있는데 가려고 랬는데 여기 한 이게 그래서 호수를 찾아 가는 중이에요. 음. 위치가 어디지? 하여튼 일영 뭐 그쪽 파주 그쪽 어딘가에 마장 호수라고 있는데 좋더라고 해서 하이킹 호수, 네, 트래킹 캐스도 좋고. 그래서 가 보려고요. 이 딜리버리 에 프로모이스팅 이지 스타링 아, 여기 마장호소 왔는데 와, 사람이 너무 많아 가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 코로나 걸릴까 봐. 예. 이 어, 철일리는 거같요갈 데가 없으니까 이런 야외로만 사람들이 가는 거 같아요. 그 그래. 그래도 그래도 이렇게 드라이브 보니까 나무도 이쁘고 세션에도 네. 들리고 네. 좋네. 차 안에서 에어컨 바람 키고 <laughs> 소리 도 들어봐요. 여름 소리. <laughs> Summer Sound l i s t e n 매미야너도 다시 해봐. 이게 무슨 소리라고? 꽐 <laughs> You Listening 좋 이게 매미 소리인데 트리트션 으로들린대 드라이브 하자. 여기 가다 코로나 걸리고 무슨 구독도안 된다. 오, o t a f f 장호수. 지금 주차할 데 없어 가지고 그냥 가는 중이에요. 노 파킹. 노파킹에요 이게 코로나가 없었으면은 다 필리핀이나 베트남으로 갈 사람들인데. 맞아. 보라카이. 보라카이 소문이. 어, we could, don't coming here before my love. 어 너무 조그안 돼? 아 이쁘다. 뭐가 이뻐? 여기 가스. <웃음> <웃음> 뭐가 이뻐 이게 가스 <laughs> 어, 이쁘냐? 아 이뻐. 오 이쁘다. 어 장장이 많이구나. 감자탕도 있고. 여러분 가위보라. We w a i t 이 n 치즈 o r the sini. 동식벌약. 식벌? 키키벌. i n s i 해 봐. 나 먹어. 공감. Oh, 공감. Oh. Oh, 내가 영화관을 전세냈어요. 아무도 없어. <laughs> 아, 돈이 좀 많이 들어갔네. 거금 2만 원을 들고. 아, 그것도 현대 포인트 쓰고. 아, 아무도 없어요. 어, it's not n e time. time. 수은, 5분 남았어, 5분. 아, 우리 단독으로 영화를 보려고 그래요 지금. 아, 요즘에 수입이 좋아서 전체를 다 빌렸어요. My husband will translate all. Yeah, okay. Yodemeon is getting cold. It's really funny. This is first time. Hi guys. So, nandito na kami sa bahay. And uh yung pinanonood pala namin is yung Sinkhole. It's a Korean movie. So, sarado na sa Korean movie. So, ngayon, magluluto ako ng ito siya. Kasi, wala pang binay. It's already 8 here. To get some help, hoping you could save me, baby. Put our pictures on the shelf. so I'm over you, oh well, it's not that easy. Waking up. this ka siyo. you're a Oh no. Baby, put our pictures on the shelf. Swear I'm over you, well, it's not that easy. Waking up in this 송추계곡왔는데 너무 사람이 많아요. 완전 목욕탕이 목욕탕. 진짜. 두자주차당 없어. 완전. <laughs> 아, 그래 해외여행을 좀 가야 돼 사람들이 그래야지 이런 데도 좀 이렇게 한가하고 그러는데 갈 데가 없으니까. 여기 길바닥하고 여기 찍어봐. 물만 보이면은. 그 <laughs> 진짜. 여기 코로나 걸리겠어요 이렇게. And then so many c r o n h a is o m n s n o i s 여긴 더함. <laughs> 공사장에서도 사람들 텐트, 저기 막, 돗자리 깔고 거기서 밥 먹고 있어요. 흙먼지 날리는데. 얼마나 사람들이 와 찼으면은. 그래서 우리는 포기하고 그냥 드라이브 하려고. 참 한국은 갈데도 많은 것 같은데도 어딜 가든 사람이 많으니까 그게 참 불편하네요. Mula, mula sa mung front tama nila. other car, only us. Because it's mostly it's cross. Let's go there. 한번먹어도원이면가기다맛있드니다맛있네심도 어. 네, 있고 여기서행도는 좋아? 어, 이거만 봤을 때, 이거 두 개만 봤을 때 이거 어, 그렇지, 왜? 와쌈그렇그게잘 어, 봐야 돼 이것도 좋 이게 진짜 오리지널. 음. 음. 오케이. 이거는 빵이셔 음. 맛이 없어. 이렇게 된게 맛있어. 이거 말라, I like to try this one, 말라고. I'm 이거는 파야 I'm making 프트 오브 더 블록. Yeah, I know. s I want to eat s 왜? 너는 안 먹어? 신가 아, 도부도 먹어. 니다으세 라면? 아, 없어요 삼나살 이거 어. 뭐 이거 정 다섯, 정살그리살이리는 이거는 가브리 살. 어. 그리고 이거는 갈매기여 그래? 그래? 섯 다섯, 여섯, 다섯, 여섯, 다섯, 여섯, 다섯, 여섯, 다섯, 여섯, 다섯, 여섯, 다섯, 여 s 다 a 여섯, 다섯, 여섯, 다섯, 여섯, 다섯, 여 i 다섯, 여섯, n t s 섯다 o n t 다섯, o 섯 다섯, 여지 다섯, 오랜만에 고기 구워 먹으니까 맛있냐? <laughs> 제니가 다이어트 한다고 요새 고기도 안 먹고 아무것도 안먹었어요 어이! <laughs> 이거 괜찮 나만 나안 먹게 된 거야 알아 알아 이뻐 릴리? <laughs> 릴리 이뻐? <laughs> <laughs> 어이 이중, 이중 터져 이터 잡힌 거봐 <laughs> 이거이거 이거 맛있어? 잠자, 음. 쪼, 장찍어 먹어야지. 쪼, 마, 맛 마, 어 마, 쪼, 마, 쪼, 소 쪼, 인 쪼, 마, 쪼, 마, 쪼, 야매니